네, 마더텅 114쪽 43번이에요. 자, 갈게요. 같이 이거 국어 문제예요. 자, 일정 시간 동안 공복 상태인 A와 B의 혈당량 측정했어. 그렇대. 했나 보다. 이게 여기죠. 처음. 근데 얘한테 동일한 양의 포도당을 줬어요. A, B한테 포도당을 갑자기 줬어요. 굶고 있다가. 그럼 좋겠죠? 혈당량이 오르겠죠. 이렇게. 그리고 A와 B에서 측정한 혈당량 변화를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자, 당뇨병 진단 기준이 뭐냐면, 자, 한 명은 정상이야. 그리고 다른 한 명은 베타 세포에 이상이 있대요. 어? 베타에 이상이 있으면 뭐가 문제죠? 인슐린이 제대로 안 만들어지나 보다. 아니, 낮게 하자. 인슐린이 조금 덜 생산되나 보다. 자, 그러면 A랑 B 중에 누가 정상이니? B죠. 왜? 혈당량이 처음 좀 높아져도 다시 원래대로 내려오거나 내려오게 만들어. 인슐린을 잘 뽑아서. 이게 B가 정상이고, A는 원래도 혈당량이 좀 높아. 평소에도. 그치? 인슐린이 별로 없으니까. 원래 높은데 밥 먹었을 때는 잘 못 낮춰. 인슐린이 없으니까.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얘가 A가 베타에 이상이 있는 친구입니다. 됐죠? 자, A는 당뇨병으로 진단된다. 자, 봐야지. 기준. 당뇨병은 공복 상태 혈당량이 126 이상이래. 공복 상태 어디야? 처음이겠네. 여기 126 넘죠? 그럼 이거 됨. 2시간 후 혈당량이 200 이상이어야 돼. 2시간 후 혈당량이 200 이상인데? 그럼 얘는 당뇨. 자, 니은 구간 1 동안 간에서 글리코젠 합성량, 이거 누가 하는 거예요? 간에서 포도당의 글리코젠을 만드는 애. 인슐린이지. 인슐린 1번이지. 그럼 인슐린이 B보다 A가 더 많다? A. 디귿. 이제 B 안에서 인슐린 농도는 T1일 때가 높을까? T2일 때가 높을까? 그치, 혈당량이 높을 때가 인슐린이 더 많이 나오겠지. 줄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T1일 때가 높다. 정답은 1번입니다.